시에 조추첨을 라이브로 한다고 나름 준비를 했는데 마이크를 챙기질 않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저희 현우와 지훈이가 많이 준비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방송사고 났습니다. 그래서 이왕 준비한 컨텐츠니까 결과라도 좀 남기고 싶어서 다시 라이브를 켰고요. 결과만 좀 다시 불러드리면 아까 8시에 분명히 조추첨을 현우와 지훈이가 이제 A조를 뽑았고 현우가 B조를 뽑았는데, 현우가 A조고 지훈이가 B조를 뽑았는데, 보신 분들은 아마 실시간으로 조추첨하는 거를 잘 봤을 건데 마이크가 나가다 보니까 모르겠어요.
내가 A조.
전에는 잘 됐었는데 이게 두 번째 라이브다 보니까 또 방송사고를 내버리고 말았습니다. 어쨌든 결과만 좀 불러드리면 A조를 저희 아이들이 뽑았고요. A조 1위는 환장의 조합 페더러 코니님이고 2등은 수수깡님, 슬기님, 수관님, A조 3위는 세 번째죠. 3위가 아니라 세 번째는 닭띠페어 현진우님, 네 번째는 A조 네 번째는 나발님, 체루키님과 선배님이 있는 팀입니다. 각 순서대로 제가 사전에 공지해드린 것처럼 각각 순서대로 예선전은 3번 할 거고요. A조는 환장의 조합, 수수깡, 닭띠페어, 나발님이 겨루게 되겠습니다. 다음 이제 B조 B팀인데요. B조는 B조 1위는 테디, 테천 반디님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급발진, 진님과 뿌뿌님, 세 번째는 테쭈, 테베님이랑 쭈이님이고, 네 번째는 량춘, 꾸르님이랑 춘님 있는 팀입니다. 이 팀 네 팀이 B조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방송사고 내서 좀 죄송하고요. 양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각각의 조추첨은 실시간으로 뽑았기 때문에 제가 사진도 찍어서 카톡방에 올려놨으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, 대진표도 월요일 날 오전에 잘 마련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조추첨 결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